3월 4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27절에서 28절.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또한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외국 여행을 하던 한 권사님이 생필품이 모자라 마트에 갔습니다. 치약 코너에 갔더니 외국어 표기로 된 치약이 잔뜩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익숙한 상표도 있었지만 권사님은 국내에서 본 적 없는 특별해 보이는 치약을 하나 골랐습니다. 그런데 숙소로 돌아와 양치를 하던 권사님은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치를 할수록 칫솔모가 점점 치아에 붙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은 틀니 고정용 접착제였습니다. 겉모양은 비슷해도 내용물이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자세가 이와 비슷합니다. 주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어주기 위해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우리를 새 생명의 삶으로 초대하시는 날이 주일입니다. 그러니 이날은 지난 일주일 동안의 모든 짐을 지고 감당해야 할 의무로 여길 것이 아니라 새 창조, 새 출발의 날로 삼아야겠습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주일을 어떤 모양으로 지키고 있습니까? 주일을 지키는 모양은 비슷할지라도 내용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주일은 내가 주님께 드릴 것보다 받을 것이 훨씬 많은 날입니다. 이번 주일 주님과 함께 축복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다시 고백할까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할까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